안녕하세요. 상쾌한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아름답지 않다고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멋진 설경을 3월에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떤 행동부터 하시나요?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핸드폰부터 찾을걸요. 저도 핸드폰을 찾아서 오늘 특별한 이슈가 뭐가 있나, 날씨는 어떤가, 그거부터 확인합니다. <laughs> 그런데 핸드폰을 켜자마자 안내문이 와 있는 거예요. 오늘은 눈이 많이 왔으니 눈길 안전운전 조심하세요 라고 해요. 뭐야? 눈이 왔다고? 지금 3월에? 앞산을 바라보니 정말 눈이 소복소복 쌓이는 하얀 눈산인 거예요. 와, 이게 웬일이야. 자연이 나한테 또 선물을 주셨구나. 얼른 서둘러서 뒷산으로 올라갑니다. 오늘 굉장히 바쁜데 또 이 아침에 감동을 <laughs> 느껴보기 위해서 숲으로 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눈 영상 찍으면서 올해 마지막 눈이에요 하면서 설레발을 쳤었는데 또 이렇게 자연은 눈 축제를 벌이고 계시네요. 3월에 눈이라 그것도 이렇게 많이 소복소복 지금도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보면 눈방울이 이렇게 저의 눈과 코와 입으로 들어와서 눈 아이스크림을, <laughs> 눈 마사지를 저한테 주고 있어요. 와, 너무 상큼합니다. <laughs> 여러분, 어디에 계세요? 무엇 하세요? 오늘 여러분에게 또 이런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자연이 주셨습니다. 나오셔서 감동하고 감탄하고 감사하세요. 자연이 주는 이 놀라운 이 신비한 경이로움을 <laughs> 느껴보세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삼감을 자주 하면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죠. 감동하고 감탄하고 감사가 삼감인데요. 이 자연 속에 있을 때 그 삼감하기에 너무나 많은 요소들이 있죠. 눈이 오는 걸 <laughs> 우리가 어찌하겠어요. 자연이 벌이시는 축제니까 우리는 그 속에 다만 적응하면서 그곳에서 내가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감성, 고양된 감정들을 충분히 충분히 느끼면서 삶에서 조금이나마 더 행복을 <laughs> 느껴보는 거죠. <laughs> 여러분, 감동이 어디 있습니까? 이 자연에 있습니다. 감탄이 어디 있습니까? 이 눈나라에 있습니다. 감사가 어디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을 볼 수 있으니 감사하죠. <laughs> 이 싱그러운 화요일 아침, 여러분께 또 자연의 아름다운 풍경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경험을 하게 되죠.
우리가 하는 그 경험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수많은 감정들을 느끼게 될 텐데요. 여러분은 주로 어떤 감정들을 많이 많이 여러분 의식의 창구에 쌓아 놓으셨나요? 하루하루 평범한 일상 속에서 행복한 느낌, 감사한 느낌, 사랑의 느낌, 그리고 아름다움의 느낌, 이런 것들을 많이 많이 쌓아가면서 우리 내면의 영혼이 풍성해지기를 또 한번 <laughs> 여러분께 나눠봅니다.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내가 느끼는 지금 이 순간 기분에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밖으로 나와보세요. <laughs> 어디에 계시든 여러분이 찾기만 하면 행복이 지천에 깔려있음을 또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에 새순이 나오고 꽃이 피어야 할 텐데 눈꽃이 피었습니다. 아름다운 눈꽃을 선물로 주셔서 우주님 감사합니다. 자연님 감사합니다. 있는 그대로 항상 우리는 아름다운 세상 속에서 다만 덕분에 감사를 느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